안녕하세요. 양평 이데아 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우리 집은 탁 트인 조망권을 가진 아방궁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신내리에 자리합니다. 경의중앙선 오빈역 2.5km, 양평역 3.5km 편리한 교통과 생활권을 누립니다. 내 집 둘러 뒤는 내 산이고 오른쪽은 종중산이라 프라이빗한 환경 속 현대적 감각의 아름다운 주택입니다. 탁 트인 전망을 자랑하기에 약간의 오르막이 있지만 차량 교행하는 넓은 진입로로 들어옵니다. 차량 한 대는 비가림 주차장에 주차합니다. 우리 집터 닦을 때 나온 자연석으로 계단과 토목 경계석을 쌓았습니다. 운치 있는 자연석 돌계단 밟고 오르시면 잘 관리된 잔디 마당에 정원수와 정원석으로 치장한 아방궁입니다. 토지 면적 5191제곱미터 1570평으로 양평읍인데도 굉장히 넓은 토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1164제곱미터 352평, 전이 500제곱미터 151평, 임야가 3483제곱미터 1054평, 그리고 도로가 44제곱미터 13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주차장 위 루프탑에서 누리는 전망은 세상을 내려다보는 절경입니다. 건축 연면적 307.58제곱미터 93평, 1층 150.93제곱미터 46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 안방, 욕실, 큰 거실, 주방, 창고, 응접실 구조입니다. 2층 156.65제곱미터 47평 일반목 구조, 방 셋, 욕실 둘, 거실, 주방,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소나무와 어우러지게 2m 돌기둥을 굴삭기 텐 장비를 이용해서 세웠습니다. 해가 잘 들어 전원주택에서만 누리는 장독대도 있습니다. 넓은 부지를 가지고 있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을 즐기기에 이상적입니다. 넓은 텃밭에서 가꾸는 푸성귀 샐러드 식재료 바로 무한 공급합니다. 봄이면 고사리 밭이라 고사리 꺾고 두릅나무에서 두릅순 땁니다. 초여름에는 뽕나무에서 오디 따고 매실나무에서는 매실 땁니다. 가을에는 밤나무 숲이라 밤을 가마니로 줍습니다. 자연과 교감하는 평화롭고 자연 친화적인 환경에서 생활하며 건강과 행복을 누리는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산 북쪽으로는 용문산과 산하사가 위치하고 동쪽으로는 용문산 줄기이며 우측은 이씨 종중 임야입니다. 주택 전면으로는 멀리 남한강도 조망되기에 배산임수 명당입니다. 아침이면 새소리에 잠을 깨는 청정, 자연 속 전원주택입니다. 넉넉하게 자연 속에서 생활하는 전원주택이기에 뒤뜰도 잘 꾸몄습니다. 뒤뜰에서도 물 쓸 수 있게 지하 100m 암반수 뚫어 준비했습니다. 야외 데크와 테이블에서 행복한 와인 파티를 위한 바비큐 시설도 있습니다. 여름날 파티의 흥을 돋을 인공 폭포수 연못도 있습니다. 토지 면적 5191제곱미터 1570평으로 뒤 임야까지 넓은 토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평읍 시내리라 편의시설 5분 이내 편리한 교통과 생활권을 누립니다. 건축 연면적 307.58제곱미터 93평의 넓고 안락한 전원주택입니다.
뒤와 옆이 산으로 둘러싸인 프라이빗한 자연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탁 트여 시원하고 멋진 전망 누리며 멀리 남한강까지 조망됩니다. 자연석과 정원수들로 예쁘게 잘 조성된 정원 오르시면 모던한 디자인에 잘 지은 큰 주택이 있습니다. 1층은 습기에 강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2층은 단열이 좋은 일반 목구조입니다. 천연 대리석으로 바닥을 치장한 밝은 현관 들어서면 우측으로 손님 접대를 위한 별도의 응접실입니다. 주방시설이 갖추어져 있어 이곳에서 많은 손님들을 치를 수 있습니다. 외부 출입도어 통해 뒤뜰 야외 바비큐 파티장으로도 갑니다. 집터에 있던 자연석을 살려 집안으로 자연을 그대로 들여왔습니다. 즐거운 여가 생활을 위한 노래방 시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밝고 넓은 현관에 넉넉하게 자리한 신발장과 정면 중문 안으로 본채입니다. 건축 연면적 307.58제곱미터, 93평, 1층 150.93제곱미터, 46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 안방, 욕실, 큰 거실, 주방, 창고, 응접실 구조입니다. 천연 대리석과 현무암 그리고 벽난로로 치장한 넓은 거실은 탁 트인 파노라마 힐링 view를 더해 탄성을 자아냅니다. 큰 창 가득 자연을 가득 품고 있는 거실 앞으로 데크가 있으며 시원스레 탁 트인 파노라마 힐링 view 전망을 누립니다. 거실 후면으로는 간단한 다과를 즐길 수 있는 간이 주방이 있습니다. 안쪽 2층 오르는 계단 아래 자투리 공간을 이용한 창고입니다. 1층은 습기에 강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집주인께서 일땡 레미콘 회장님과 절친 사이라 벽 두께를 60전 이상으로 아낌없이 튼튼하게 건축했습니다.
소파가 들어가 자리할 정도로 큰 1층 룸입니다. 큰 창으로는 거실과 같은 시원한 파노라마 힐링 view 전망을 누립니다. 널찍널찍하고 시원시원한 구조입니다. 깔끔한 타일, 그리고 환기창으로 컨디션 좋은 정갈한 공용 욕실입니다. 2층 156.65제곱미터 47평 일반 목구조, 방 셋, 욕실 둘, 거실, 주방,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대가족이 사용해도 좋은 탁 트인 구조의 큰 거실입니다. 우리 집은 2층이 메인층입니다. 층고 높은 거실은 예쁜 샹드리에와 벽면을 천연 대리석으로 멋지게 장식했습니다. 작고 큰 창 앞으로 자연을 가득 담은 힐링 view가 펼쳐집니다. 큰 창과 높은 층고는 시원시원한 개방감 최상을 자랑합니다. 거실 지나 메인 룸입니다. 수납 최상의 슬라이딩 시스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메인 룸에 걸맞게 넓고 크며 최상의 힐링 view를 누립니다. 안방 안쪽으로 프라이빗하게 사용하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아름다움을 연출하는 파우더 룸입니다. 샤워 부스와 깔끔한 타일, 그리고 환기창으로 컨디션 좋은 정갈한 방 욕실입니다. 욕실에는 천연 옥으로 마감한 개인용 사우나도 있습니다. 1층은 습기에 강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2층은 단열이 좋은 일반 목구조입니다. 샤워부스와 고급 타일의 정갈한 호텔식 컨디션 최상의 공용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넓은 베란다식 세탁 다용도실입니다.
가족들의 환한 웃음소리 퍼지는 동선 효율 최상의 기역자 세련된 주방입니다. 두 부부 간편하게 이용하는 아일랜드 조리대 식탁입니다. 주방 옆으로 갖은 식재료 보관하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1층은 벌크통 LPG 보일러 난방하고 2층은 기름 보일러 난방합니다. 현 집주인께서 정성으로 가꾸셔서 손볼 것 하나 없이 정성스럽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방의 조명 하나하나까지 정성을 들인 전원주택입니다. 자연과 교감하는 평화롭고 자연 친화적인 환경에서 생활하며 건강과 행복을 누리는 전원주택입니다. 양평읍 시내리라 편의시설 5분 이내 편리한 교통과 생활권을 누립니다. 뒤와 옆이 산으로 둘러싸인 프라이빗한 자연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건축 연면적 307.58제곱미터 93평, 1층 150.93제곱미터 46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탁 트인 조망권을 가진 아방궁입니다. 토지 면적 5191제곱미터 1570평으로 뒤 임야까지 넓은 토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매매가 22억 원에서 급매이기에 5억 원 이하에서 급매매가 17억 원입니다. 물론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가격 조정 적극 나서 보겠습니다. 내 집 둘러 뒤는 내 산이고 오른쪽은 종중산이라 프라이빗한 환경 속 현대적 감각의 아름다운 주택입니다. 봄이면 고사리 밭이라 고사리 꺾고 두릅나무에서 두릅순 땁니다. 초여름에는 뽕나무에서 오디 따고 매실나무에서는 매실 땁니다. 가을에는 밤나무 숲이라 밤을 가마니로 줍습니다. 아침이면 새소리에 잠을 깨는 청정 자연 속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전면으로는 멀리 남한강도 조망되기에 배산임수 명당입니다.